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시간에 유영기 목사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희가 살면서 간혹 다른 곳으로 여행하는 기회가 있습니다. 모국 방문할 때도 있고 관광을 갈 때도 있고 혹은 사업차 어떤 곳으로 떠날 때도 있고 혹은 선교 여행을 갈 때도 있습니다. 예, 흔히 말하기를 집 떠나면 고생이라 그러죠. 예, 뭐 길이 나쁘거나 아니면 뭐 비행 항공편이나 차편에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몸이 아프면 여행도 힘듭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여행길은 언제 어느 곳이었는지요? 뭐 단순히 관광으로 떠난 여행은 힘들어도 즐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힘든 길은 뭘까? 혹시 피난길은 아닐까?
에, 저희 부모님들은 이제 이북 출신이고 육이오 전에 이남으로 피난을 오셨는데요. 어, 이북이 공산화돼서 더 이상 살기가 어려워져서 자유를 찾아 에, 이제 두 분이, 그때는 딸 하나, 큰 딸 하나를 데리고 그 딸이 막 한 살 됐을 때입니다. 아, 이제 내려오는데 에, 밤을 타서, 어, 이제 이렇게 내려오다가 어, 뭐 강을 하나 건너면 이제 이남이래요. 그래서 이제 에, 배를 마련해서 여러 명이 같이 타고, 어, 가는데 어린아이를 젖먹이를 안지 않았습니까? 이 젖먹이가 시도 때도 없으니까 울면 입을 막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치지 않으면 끝까지 입을 막아서 아이가 그 숨이 막혀 죽기도 한답니다. 왜냐? 그 애 소리 때문에 전체가 발각나면 다 죽으니까. 아, 그런데 저희 누님이, 그 딸이, 저희 부모님의 딸이 삑 하고 소리를 지르더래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급히, 어, 입에 손을 대고 막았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더 이상 울지를 않아서 무사히 이제 거기를 나왔다. 아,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참 죽음, 그러니까 이 자유와 생명을 찾아서 남하는 과정에 죽음의 위기를 불사할 수밖에 없는, 아, 죽기를 각오해야만 이제 올 수 있는 생명의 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살면서 또 어려운 길이 있습니다. 아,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에, 마주서기도 싫은 사람을 만나야 될 때, 뭐 이런저런 이유로 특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비록 마주서고 싶지 않지만 주님이 우리를 용서했듯이 용서해야 한다니까. 그래서 그 길을 가지만 그게 정말 힘든, 너무도 어려운 그런 길일 수가 있어요. 예, 사실 고생길이 고생이 훤하다면 그 길로 가고 싶지 않죠. 자, 예수님이 이제 오늘 본문에 있듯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정말 고통스러운 길입니다. 왜? 왜 예루살렘으로 가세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뭐 그런 얘기 들었을 거예요. 소도 도살장으로 끌려가게 되면 자기 운명을 예감하고 눈물을 흘린다는 겁니다. 누군들 죽고 싶겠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 길도 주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당연히 예수님을 따라갔겠죠. 그러나 열두 제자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물심양면으로 섬기는 그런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고 동행하여 갔습니다.
자, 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어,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을 그들의 동기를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본다면 여러 가지 있었을 거예요. 예, 가장 가까운 열두 제자들은 아, 이제 뭐 당연히 제자니까 주님과 동행을 했겠죠. 그러나 예, 그 동상이몽이라고 이들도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서는 누가 높으냐 그것과 다퉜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올라가서 이제 그 이스라엘의 왕권을 회복한다면 우리가 그 덕에 한 자리 한번 해보자. 그래서 남이 선수치기 전에 내가 먼저, 그래서 나는 우편에 외편에 뭐 이렇게 높은 자리를 탐했습니다. 또 가룟 유다는 자신의 이기적인 동기로 예수님을 팔아먹을 계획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가운데는 예수님의 죽음을 위해서 자기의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깨어서 그 향유를 주님께 부어준 그 여인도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본문에 보면 정말 예수님이 가는 길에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갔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 그 예수님 가시는 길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름도 누군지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실 중요한 일을 위해서, 상징적인 일을 위해서 자기의 가진 것을 서슴없이 내어드린 사람이 나옵니다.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본래 왕이나 개선 장군은 말을 타고, 높이 말을 타고 뻐기며 이제 성에 들어가죠. 그럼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평화의 상징으로 가는 거예요. 자, 이것에 대해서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한 예수님 오시기 오백 년 전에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곧 어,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그런데 이 나귀 새끼를 타게 된 과정이 오늘 자세히 본문에 적혀 있죠. 예루살렘에 가까이 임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말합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을 텐데 그것을 풀어 갖고 오너라. 만약 왜 나귀 새끼를 가져가냐고 묻거들랑 주님이 쓰시겠다고 말해라.
아, 그랬더니 정말 그 말씀대로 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풀 때에 여기 삼십삼 절에 보면 임자들이 이르되, 임자들, 주인들이 복수로 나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뭔가 하면 이 나귀 새끼의 주인이 부자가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가난한 사람들, 특히 공동으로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가난했던지 나귀 새끼 한 마리도 통째로 자기 게 아닌 거예요. 임자들이, 주인들이 공용으로 그거를 뭐 키워서 짐을 싣든지 일에 쓰는 거죠. 그런데 그들에게 주님이 쓰시겠다 얘기하니까 서슴없이 망설이지 않고 가져가라고 내준 거예요. 예. 그래서 참 이 주님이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게 된 거죠. 자, 주님을 따라가는 길, 주님과 동행하는 길에 여러 가지 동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순수한 동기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정말 그, 에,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반면에 인간적인 욕심을 가지고 자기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에, 그러나 중요한 이 동기와 이유가 어떠하든지 중요한 것은 끝까지 가느냐 안 가느냐 그거예요. 에, 비록 좀 복합적인 혹은 어, 바람직하지 못한 동기를 가지고 출발을 했더라도 끝까지 가냐 안 가냐, 거기에 결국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아, 자, 우리 에, 끝까지 동행한다면 비록 그 동기가 온전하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아, 정말 그, 어, 이 진정 제자가 되는 길, 에, 천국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다. 가룟 유다는 뭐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이유가 있어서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아먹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정작 잡혀서 이제, 이제 정죄를 받고 십자가에 돌아가게 되니까 가룟 유다가 어땠어요? 신나했습니까? 후회했어요. 에, 야, 이거 내가 엉뚱한 짓을 했구나. 그래서 자기가 받았던, 에, 상금으로 받았던 은삼십도 성전에 도로 집어였고, 그래 어떻게 했어요? 나아가서 목매어 죽었습니다. 자기 죄책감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예루살렘까지 끝까지 가지 않고 주님과 끝까지 동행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 길을 차단해 버렸습니다. 자, 반면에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을 죽는 데까지 따르겠노라고 분명히 큰 소리 쳤어요. 결심 단단히 했을 겁니다. 그러나 자기의 연약함이 드러났죠. 정작 죽음의 위협 앞, 위협 앞에 나 예수님 모른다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정말 비참한 꼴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나가 심히 통곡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던 베드로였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주님이 그 어 이제 고기를 잡는 바닷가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제일 먼저 주님 앞으로 달려갑니다. 어떻게 보면 면목 없죠. 정말 벼르기도 낯짝이라고 어떻게 주님을 대하겠어요. 그래도 그는 주님을 따르는 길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다가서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세 번 부인한 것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그래서 베드로는 결국 주님을 끝까지 따르다가 주를 위해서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것도 주님은 똑바로 못 박혔지만 난 그럴 수 없다 해서 전설에 의하면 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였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 그 과정은 우여곡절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끝까지 따른다면 주님이 책임지시고 참된 제자가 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천 끝까지 주님을 쫓아가면 그 영원한 예루살렘 천국으로 동행하는 그 복을 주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가장 크게 본다면 영광의 길이에요. 제자들 나귀 새끼를 갖고 와서 나귀 새끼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펴서 깔죠. 예수님이 앉으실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가시는 길 앞에 자기의 겉옷을 펴고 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온 성이 떠들썩하도록 환영을 합니다. 예, 이건 뭐냐? 왕으로 대접하는 거예요. 왕을 영접하듯이 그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 있었는데 삼십칠 절 보니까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열두 제자뿐이 아니는 거예요. 제자의 온 무리가 예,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그리고 그분은 왕의 왕이, 왕이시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환호했습니다. 아, 신나게 영접을 했어요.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 정말 아, 그 찬송이 가득한, 아, 감사가 가득한 그런 모습이에요. 왜냐? 예수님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은혜와 영광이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과 동행한다면 그분의 영광에 동참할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그런데 이 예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하는 바리새인들, 그 예수님을 시샘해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아, 이 사람들을 말리쇼. 예, 예, 책망하라고 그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답해요? 사십 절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그 무슨 얘기입니까? 모든 피조물은, 모든 피조물들은 존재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 온 천하 만물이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예수님을 위하여 창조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소요리 문답 제일 번과 같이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은 피조물로서 마땅한 일인데, 만약 사람들이 하지 않는다면 심지어 돌들도 그렇게 하리라. 그러니까 모든 존재는, 모든 피조물들은 자기의 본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저들이 마땅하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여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천국으로 가는 길이고 영광이 가득한 길입니다. 그러나 그 영광의 길은 또한 고난의 길이기도 해요. 오늘 함께 읽진 않았습니다만 그 다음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셨다고 되어 있어요. 우셨다고. 저희들이 평화를 알지 못한다. 그죠? 하나님의 보살핌이 뭔지 계획이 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것을 환영하고 뭐 그냥 아우성을 치던 사람들이 며칠 뒤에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이 정죄되니까 바라바를 놓아주는 대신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돌변했어요. 왜 돌변합니까? 자기들이 기대했던 것은 영광뿐이었거든요. 예수님이 예루, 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면 자기들이 로마의 압정에서 벗어나서 정말 그 신날 것이다 라고 그 영광만 기대했는데, 주님은 오히려 맥없이 십자가에 정말 이런 그 정죄를 받으니까 돌변하는 거예요. 자기 기대와는 달리. 그러나 정말 영광에 이르려면 그 고난에도 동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고난으로 점철된 길입니다. 자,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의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하신 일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고난 없이 영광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 없이 부활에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비록 그것이 고난이고 죽을 지경이고 많은 것을, 심지어는 모든 것을 희생해야 되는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주님과 끝까지 동행해야 제자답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순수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동기와 소원이 복합적일 수 있어요. 한편으로는 믿음이지만 한편으로는 자기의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을 때 닥친 고난 앞에 정말 흔들릴 때도 있어요. 그리고 고난이 너무, 그 고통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따라간다면 결국 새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은 사실 새로운 길입니다. 한 번도 가지 않았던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피땀 흘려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가장 극심한 고난의 길이거든요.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쓴잔을 내게서 물리쳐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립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에, 티 풀러라는 사람이 여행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보는 방황하고 현명한 사람은 여행한다. 그리고 프로스트라는 분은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정한 여행의 발견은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갖는 것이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천국으로 가는 길, 주님이 보여주셨어요. 그 길이 영광에 이르는 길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영광에 이르기 위해서는 고난도 불사해야 된다. 정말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려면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듯이 우리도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 참 이 주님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십자가 길을, 예루살렘 길을 갈 수 있는지 확실히 보여주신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우리 스크린에 나오니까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고 여러분 읽으시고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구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나니. 저희 다 복이 있는 사람 되기 원하죠. 그런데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거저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건 거저받죠. 근데 이제 거저받는다, 은혜라는 의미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 얘기는 아니에요. 이 은혜라는 걸 거저받는다라는 것은 내가 죽을 힘을 다하고 애를 써도 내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 뜻이지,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 소리는 아니에요. 더더군다나 이미 구원을 받은 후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가는 그 예루살렘 길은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기를 각오하고 그 영광에 이르려면 고난도 함께 겪어야 하리라. 그것을 분명히 알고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 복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 길이 결코 쉽지는 않죠. 때로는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 제가 한 십오 년 전 목회하는 중에 참으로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일종의 기도시를 한번 쓴 적이 있는데요. 제 마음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제목은 기도하지 못하는 기도. 주님, 습관으로 나와 앉은 새벽입니다. 가위에 눌린 숨통처럼 외마디조차 가로막힌 기도입니다. 외면당한 과녁처럼 홀로 서서 꿈이 환경의 포로가 되고 세월이 퇴출시키는 가능성으로 멍한 가슴이 됩니다. 주님 앞에 누군가를 걸어 욕하고 핑계를 대며 명치 끝에 걸린 답답함을 끝없이 하소연하고도 싶습니다.
그러나 주님, 기도의 작은 신음마저 집어삼키는 것은 그들이 아닙니다. 영혼과 육신 사이, 너와 나 사이, 두 마음 사이에 진치고 있는 수많은 죄들의 아우성입니다. 듣고도 믿지 못하는 부활처럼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향하는 발걸음은 내 한 몸조차 무겁습니다. 그런데도 주님, 바로 그곳에서 다시 보게 하십니다. 주님의 손과 심장이 찢겨져 눈물같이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 피눈물이 메마른 내 목을 적시고 신음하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의 길을 가다가 방황할 수 있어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서 자포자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초조함과 스스로에 대한 실망으로 좌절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자신이 죽어야 하는, 정말 자기가 죽어야 하는 엄청난 희생입니다. 고난의 길이에요. 그리고 잘 시작했어도 끝까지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좌절 가운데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그때에 주님은 저에게 다가오세요. 그리고 못 박힌 손을 내어 미십니다. 같이 가자고. 나귀 새끼가 주님을 모셨을 때 여유롭게 한 거 아니에요. 나귀 새끼에게 성인 남자 예수님은 대단히 무거웠을 겁니다. 그분을 몸에 실었을 때 정말 한 발자국 내디기도 힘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나귀 새끼는 온 힘을 다해서 끝까지 주님을 모시고 등에 태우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투벅투벅 걸어갑니다. 결국 예수님이 나귀 새끼의 등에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모시는 길이 그렇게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닐 거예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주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대충대충 예수님 모시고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힘에 부치고 당장 쓰러질 것 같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무거운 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을 태우고 가는 길만이, 주님과 동행하는 길만이 진정 생명의 길인 거예요. 비록 시작은 이 감정이나 기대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혼합되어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다면, 끝까지 맡겨드린다면, 끝까지 동행해서 그곳에 간다면 이 고난의 과정과 고통의 과정을 지나 결국 영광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 고난이 힘들다고 포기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눈물을 흘렸듯이 저희들이 이 평화의 일을 알지 못한다. 힘들어서 자기 길로 가지만 자기 길로 가봐야 결국은 멸망인 거예요. 결국은 멸망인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한다면 비록 동기가 뭐 불순한 모습도 있고 정말 자기 욕심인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한다면 주님이 우리를 참된 제자로, 참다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로 온전히 변화시켜 주시고 또 우리가 쓰러질 때 일으켜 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모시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온 힘을 다해서 모시고 가야 하는 길입니다. 그 길에 저와 여러분이 서로를 격려하면서 끝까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주님과 동행하여서 결국 영광에 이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